엎드려 있다, 한 명.
어디에요?
오케이. 삼백십 방향. 마시멜로 있는데요?
수류탄 깔게요.
하나 기절.
수류탄, 수류탄 조심.
야.
아, 하나 더. 하나, 하나, 하나 더, 하나 더.
아, 나 맞았다.
아, 좀 멀리 있다.
뒤에 있어요, 뒤에. 뒤에 있어요.
와, 잘 쏜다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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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은편 마시멜로요.
있어요.
얘, 얘 잘 쏴요.
얘 잘 쏴요.
커버해 봐주세요.
어, 뒤에, 뒤에 또 있어.
딴 데서 나오는데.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살렸어. 수류탄 또 깔게요. 사망.
나이스, 나이스.
컷, 컷. 나이스.
그 바로 가야 돼요. 자기장 와요, 이제.
이레카하고 에이알 보정기 남아요.
아, 버기는 있는데, 이거.